응.
그럼 쓸까? 그냥 빠르게?
그러니까 원투를 밀자. 그
언터?
어차피
1에서는 그거 막김하고.
그러니까
근데 내가 언터를 해볼게 그냥.
오케이.
그러면은 내가 뭘 해야 되지? 그냥 피찰까?
피처해 안전빵으로. 어.
피처의 강, 피처의 강.
피처하자.
약간 파멘이 그럼 극대 넣어야 돼.
예?
내가 몰아올 테니까요. 그 파맨이 잘 스턴 거는 걸로 합시다.
아, 누구세요?
아니 나 근데 아까 진짜 템이 좀 에바였어. <laughs> 씨발.
나 방금 고분 없었음. 노고분이었음.
난 탑을 없었는데.
아, 다들 팀 하자 있네.
<laughs> 난 고변산이 없었음. <laughs>
나
1라운드엔 템이 없나?
야, 이거 그냥 돌진해도 되겠는데?
어, 없지 없지 없지.
돌진해 그게 나오는데? <laughs>
뭐지?
뭐야, 바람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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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이거 잠깐만.
아, 취소 좀 어렵다.
야 잠만.
내가 살리고 올게.
<laughs>
야 잠만 나 이제 확인했는데 저거 포수.
아, 씨발, 내 얼굴이야?
야.
야 근데 저거 포수 저거 가까운 사람한테 가는 것 같은데 이제 보니까
어, 가까운 사람한테 가?
그런 것 같은데 아까 보니까
근데 저 좀비가 내 얼굴이었나?
가까운 사람?
너네가 앞에 있었잖아.
가까운 사람이었어?
한번 보자. 아, 여기서 나오잖아.
아, 한번 보자.
여기서 나오잖아.
여기 포수 나오잖아. 어.
이 위만 잡아봐. 위만 잡아.
일단 나한테 옴. <laughs>
어,
아니네. 그냥 어글이네. 그냥 어글이네. 어, 그냥 어글이다.
음.
아닌가?
그냥 어글이었어. 와, 놀래라.
아니,
아, 아 그렇네 그렇네.
오씨, 놀래라.
아, 너무 많은데? <laughs>
저 뒤로 들어가야 되나? 나 일단 앞에 가봄.
어, 너 안 와도 될 듯? 엇가 안 당하면 된다. 나 안 와도 돼, 안 와도 돼. 그냥 한번 해보지? 끝까지 돌지? 그냥.
일단 천천히 하는 중.
재밌다, 이거.
오케이. 천천히 해도 될 듯?
돌진 가능성 나옴 이거.
에이.
어터 써도 됨.
아니, 1-1은 1라는 돌진 쉽겠다. 그 미친 또라이 그 양궁부만 제외하면.
양궁부. <laughs>
양궁무려는 늘 캐리해.
파이팅.
오이 씨발 화살 맞을 뻔했어 씨.
응, 끝났다. 저 막, Good.
아!
아, 이 새끼 맞아 맞았다.
뭐 없나, 주변에?
아 존나 아프네.
<laughs> 뚜러빵 맛있냐?
맛있다야.
어우, 개쩐다, 야. 오케이, 바로 가자.
어 화장실 냄새 씨발.
아, 저땜!
체력.
멀미야! 아, 저땜 멀미. <laughs> 저땜. 아, 몰라, 그럼 비티 알아서 바꿔.
돌격.
아, 근데 확실히 큐어보단 커맨더가 재밌다. <laughs>
<laughs>
그렇지.
응, 큐어보단 커메다가 재밌었어.
큐어는 자일하는 거랑 힐 주는 게 존나 귀찮은데. <laughs>
돌진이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진 않은데.
여기 돌진도 생각보다 쉬울 듯? 애들이 좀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반병신이라. 여기서 강화 된 게 없어갖고 그냥 쉬움.
아 맞아 우리 강화 그거 못 먹은 거 몇 개 위치 봐야 돼 생각해보니까.
빨리 먹고.
어. 어? 아니네. 씨방.
없어, 여기. 여기는 두 개밖에 없는데?
아 이거 철작 좀 이따 먹어야겠다. <laughs> 몹이 너무 많다.
돌아오셈.
어? 성관님 버리고 그냥 들어가실? 성관님 팔장 먹지 마시죠.
몰아옵니다. 몰아옵니다. 이 체력 그냥 쓰고. <laughs>
와, 개많어.
야미.
야, 존마탱.
나
어미.
야, 커맨더 크확 있다.
크압 있어, 크압 있어.
야. VIP 서비스.
아, 나 여기도
야야야야야야야야. 고속분사.
나 응처수.
나 고속분사, 나 고속분사. 딜 테스트 한번 해볼까? 어, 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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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다.
센데? 야, 게이지 안 단다 별로.
응. 야, 고속 이거 너프 아 버프 전이랑 확연히 차이나.
응처수 있어?
오,
해감이 되네.
야, 이거 나 혼자 부셔봄.
고속 충전 배터리.
이거 나 혼자 부셔봄.
오, 나이스.
와우.
<laughs> 오.
매우 매우 빨라.
아, 근데 여기 돌진이 좀 애매한데요? <laughs> 이거 때문에, <laughs> 씨발.
어, 알아서 잘 화이팅. 응, 알아서 잘 깜발해 화이팅.
어, 됐다.
아니면 파메니를 돌진해도 되고. <laughs>
화면 돌진도 나쁘진 않겠는데 혹시나 뒤졌을 때를 대비해서. 그
불공정한 협상 이거 좋다. 불공평한 협상 이거 좋다.
아, 다 살펴봤는데 없어 아래쪽.
불공정 게임. 어, 이거 영양 게이지 한번 했고.
아, 오케이. 갈 때는 제가 도와드릴게요. 아, 씨발 아래도 나오네?
<laughs>
씨, 됐다.
야, 나 응쳐 응쳐 응쳐.
오, 살았다. <laughs>
아, 근데 고분 전선은 찍어야겠다.
오, 살았다. 야, 대박. <laughs>
위에 작업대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봤는데 위에는 이상한 놈들이 있구나.
뭐지 이건? <laughs> 뭐지 이건?
위에 이상한 놈들이 있어.
뭐 진짜 수문장인가 봐.
어, 거기 가면 안 돼. 거기 이상한 놈들 있어.
거의 벡터맨인데?
잠시만요. <laughs> 잠시만요.
어, 잠깐만.
아! <laughs>
살려줘! 아,
뭐지?
아니, 왜 들어오신
아니 왜
야, 다
거야?
누구?
이거 리얼 다 일기.
<laughs> 아, 맞다. 제가 울어도 얼음이 깨네? <laughs> 제가 울어도 얼음이 깬다.
아, 그래?
<laughs>
아, 나 응처지?
아, 응처구나.
까마귀가 울어도 얼음이 깨는데?
하긴.
어, 나 응처인가 계속 까먹어.
<clears throat>
오케이. 오케이.
일단 확인했어. 까마귀가 울어도 얼음이 깹니다.
야, 아이 미친.
오케이, 충환, 충환.
야, 이건 좀, 야, 아까는 페벌 쿨감 40이던 이번엔 일반 일스 쿨감 40이냐?
아야, 그거 일수굴감 3개부터는 무한스턴.
나 이거 그냥 들어간다. <laughs>
음흠. <laughs>
클리어가 우선이요.
일루전 해봐야겠다.
인정.
일루전.
아, 근데 이런데 파이머 스매셔 뜨면 나 탈주해도 되나? 고분의 큐악인데, 씨발.
어, 일루전 안 떴다. 아.
와, 너프된 토네이도 클랩 이거 써봐야겠다.
아, 나 카리스마 할까?
아야, 근데
<laughs>
카리스마 할까? 질건할까?
야, 확실히 느낀 건데.
카리스마 해도 될 것 같아. 나 응처 있어.
근데 확실히 느낀 건데 이거 고충배 있어야 될 듯.
오케이, 확인.
곤충 좀 많아야 될 듯. 스모크 무한으로 쓰려면.
0.8초 때문에.
야, 이거 무적 고쳐졌냐 이거?
어.
<laughs>
오케이.
어, 그거 고쳐졌어.
오케이.
<laughs>
넣어봐야지.
너무
진짜! 야, 잠깐 이거 밟으면. 아, 맞다. 저거, 야, 저거 언더 카운트야 저거. 진짜 저거 밟으면 공격 불가 걸려가지고 나 저거 풀려버려. <laughs> 아니. <laughs>
언터는 쓸모없는 걸로 그냥.
나 이거 진짜 밟으면 안 돼. 원래는 밟아도 되는데 이제 밟으면 안 돼 이거. 쓰레기 같네.
아, 그러네.
<laughs>
아, 개꿀. 내가 쓰는 언터 아니니까 난 괜찮음. 크크루 띵뽕.
좀 많이 몰아도 되죠?
네, 괜찮음. 그거 있음.
오케이.
질템 좋음. 저거 잡아줄 사람? 오케이.
아, 씨발, 됐다.
고충배
<laughs> 이거는 돌아와야 돼. 저 질척이 너무 문제야. 나 저 때문에 돌진을 못해. <laughs>
나 딜 존나 센, 딜 존나 센. 절대 안 여미.
야미. 야미.
여미.
됐다, 됐다.
아, 존나 아파요.
존나 맛있다. 야, 이거지.
힐 주면 thank you very so much.
작업대.
근데 다음 그거 있지 않음?
야, 그 전설이 되나?
능조.
야, 무한은 안 된다.
뭐라고 푸프?
무한은 안 된다.
나 얘 못 때려. 나 얘 못 때려.
고분 때문에 무한은 안 된다.
나 얘 못 때려.
아, 공격 불가.
나 이씨. 됐다. <laughs>
공격 불가 존나 해버려.
존나 센데요?
오.
화면 자체가 좀 세다.
가자.
나 지금 따가운 분말가루 없는 거임.
어마 강화됐다. 대용량 하나 챙기고.
통한 영웅, 통한 영웅. 내가 문담. 아, 씨발. 맞아, 추가됐네.
야, 늘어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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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늘어났어.
아 이거 코맨드 선에서 처리 가능하다. <clears throat>
우.
돌진을 좀 해볼까? 아, 이거 질척이 너무 무서운데요?
야, 여기. 야, 이거 알이 늘어났어, 확실히.
여기도 추가돼. 알 좀 늘어났다, 알 좀 늘어났다.
야, 나 이거 질척 때문에 돌아올 수가 없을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
잘 가시고.
<laughs>
아 근데 저 상태에서 보스전 강화되면은 <laughs>
와, 싸발. 나 여기서 고분전을 뽑아야 돼. 아, 대용량 뽑았네.
나 볼스위칭 전설, 볼스위칭 전설.
야, 무한까지는 아니고 반무한은 가능하다. 잘 조절하면. 아니다. 무한 가능한데?
알 겁나 많이 나왔네.
님들, 이거 대용량 배터리 고급이랑 고충배 전설 찍으면 무한 가능함.
씨발, 여기서 맞으면 안 되는데요. 야야야야야야.
잘 가시고, 오!
<laughs> 잡았다. <laughs> 작업대, 작업대.
안 밀려, 안 밀려. 절대 안 밀려, 절대 안 밀려, 절대 안 밀려.
작업대.
아, 존나 아프.
나 작업대 먹을 거야.
오케이 good.
야미.
여미.
작업대 먹을 거야. 기다려.
야, 일루전이었으면 이렇게 맞을 일도 없었을 것 같다.
아, 일루전이 사기겠다.
아, 먹으면 말 좀.
야, 무한임, 무한임.
잠시만. 오케이, 지금 들어가셈.
오케이 이거 뭐.
아니, 나 왜 이렇게 극단적이냐, 템이 뭔가. 이번엔 추뎀이 없네.
<laughs>
아까는 추뎀이 많더니 이번엔 추뎀이 없네.
아, 나 VIP 서비스.
아니요.
아, 나 VIP 서비스 해야 되는데. 아, 맞다. <laughs> 그냥 들어갈걸.
아우
여기 그거
<laughs>
씨발.
한번 해보세요. 저거 작업대 위치.
아, 바본가.
아, 그거 확인해봐야 돼.
저기 작업대 안 했으니까.
여기 있나?
네.
위쪽 아 저기가 어디지? 아 거기다.
여긴가? 아니네. 일단 저쪽이다. 저쪽. 일단은 저기 도착 지점 밑에 밑쪽이니까 일단은 그것만 확인하면 되겠지?
일단 후반 무빙 볼게요.
와 씨발. 뒤질 뻔했네. <laughs>
야, 괜찮?
<laughs> 뒤질 뻔했네.
내 여름.
아, 나도 뒤지기 있어. 아, 오케이, 그리고.
나 능조임, 능조임.
오케이, 알았어.
능조로 열어버리고 아래 한 명 처리하고 한 명으로 되나?
아!
아 이거 능조 하나 열어버리자.
나 뺨 따고 맞음.
피처 혼자 하고 난 간다.
아, 존나 아파.
그래 될 듯?
뺨 따고 맞음.
여기가 피처.
야, 볼스위칭 전사, 예, 볼스위칭 전사 쿨감.
야, 너가 살릴 수 없어? 나 이거 느려 살리는 게.
아, 맞다. 나 뭉쳐있지. 나 계속 까먹네.
응, 응쳐.
피처가 솔직히 살리는 것보다는 딜러 입장이 좀 강하다 보니까.
아 이거 이동속도 증가하자.
애매한데.
조금 모르겠구만.
아 이거 라인 이거 라바 동선 있는 거 보니까 난이도 증가하니까 라바가 하나 생기나봐.
그런 거구나.
아.
아, 오케이 오케이. 확인 확인.
여기 작업자 여기 있다. 작업자 여기 있다. 여기.
오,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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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,
어디, 어디.
<laughs> 여기 밑에 저 밑에 저 밑에.
여기, 여기.
어,
<laughs>
둘.
어, 어?
어, 야미. 어, 이 씨발 뭐야?
방독, 방독, 방독.
어, 깜짝 놀랐네. 씨.
나 크리전설, 크리전설. 나 근데 투뎀이 없음. 투뎀 없는 파면은 약행.
가자.
나 노크리아 시공방.
나 노투뎀이야. 괜찮아.
아이씨. 아이씨.
대용량.
아, 이번에 또 의지가 없네.
와그러노. 여기도 있던가? 뭐 없나?
가야죠.
여기는 뭐 없던 걸로 아네.
없음, 없음. 여긴 없을걸? 여기는 없는 걸로 봤나?
아 질척 살려주세요. 질척 때문에 나 돌진을 못해.
질척한 빠들이.
<laughs> 아 뭐야 맞아버렸다.
위로 가자, 위로 가자, 위로 가자.
어 씨발. 어 됐다. 맞아버리면 안 되는데. 너무 빨리 맞았는데. 나 저거 필요하겠다. 이 스킬 쿨감이 없네 생각해보니까.
어?
어, 지나가고 싶어요.
나오세요.
도망쳐.
아, 잠깐만. 독구름.
아, 미친.
독구름.
걸림 걸림.
어, 솜사탕, 솜사탕.
괜찮아 괜찮아. 나 힐량 높음 힐량 높음 힐량 개 높음 힐량 개 높음.
솜사탕, 솜사탕. 달달한 솜사탕.
밟아도 돼.
됐어 됐어 됐어.
밟고 다녀도 돼.
오케이, 매우 매우 좋음. 매우 매우.
밟고 다녀도 돼. 밟고 다녀도 돼.
어 불공평한 협상 전설.
야, 게이지 존나 안 깎이는데? 나 이거 계속 던져도 안 깎여, 그냥.
Let's get it, let's get it.
나 이거 그냥 막 던져도 되는데, 이제 진짜? 야, 이거 파맨이 너무 사기다, 근데.
아 씨발 이거.
악마인데 공불 존나 웃기네.
<laughs> 아니 나 공격을 못해 쟤.
아니, 이 사람 공불 걸려서 한 칸씩 움직이는 거 존나 웃김.
<laughs>
소생의 불씨하자.
이걸로 하자.
내가 보기엔 수비작전 받는 피해가 좋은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
아, 닥치고 돌진. 오케이.
난 돌진.
체력 100. 악몽 1단계 개선?
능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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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능조.
70, 70, 74, 74.
<laughs>
데미지 74.
존나 무서워.
데미지 74인데, 저거. 데미지 74임. 악몽 1단계도.
와 늘었네.
확실히 좀 세다.
약점 파악.
아. <laughs>
아, 씨방.
오케이 개꿀.
나 뭐 해야 되지?
나 크학 30.
와, 나 투뎀이 안 떠.
아 일단 이거 복사기부터 하나 써야겠다. 써서 대용량 하나 해버리고.
철작에서 뭐 하나 먹자.
나 스트라이크 지리겠는데 잠만.
잠깐.
<laughs>
응. 야, 나 고분이 안 떠. 나 고분 고급 영웅인데? 좆됐다.
어차피 크리티컬 얼마 없으니까 그냥 <coughs> 야, 나 지림.
야, 나 무한이야. 나 무한이야.
나 지림, 나 지림. 나 볼스위칭 전설에다가 쿨감 다 전설임. 보여드림.
아, <laughs>
진짜
이야.
카운터를.
삐비비비비비 이지랄 나온 삐비비비.
야, 나 근데 추대 먹고 고분 하나다. 알아도 추대 없다.
배터리 다 전설.
나도 배터리 다 전설인데. 오케이.
저거는 떨어져요.
야,
오케이.
바로 바로 바로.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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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와, 그냥 삐비비 삐비비비 노. 이거 위위위위.
아 맞다 이거.
이거? 어.
어!
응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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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.
아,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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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와, 응쳐 개빠르네.
뜻 피해주고 가운데 있으면 안 돼.
아, 씨발. 야, 이거 너까지.
내가 살려야 돼.
뭐야 돼 뭐야
아, 이거 겹쳐야 돼,
야, 반대로
돼?
겹쳐야 돼.
반대로 반대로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아, 씨발 아파.
뭉쳤어 뭉쳤어 뭉쳤어.
한다 한다.
기다려.
이거 어디로 하는 건데? 어.
나이스.
어, 나이스.
네.
난 스케보다 카운터 거리가 길다고 이거. <laughs> 어이씨.
아 씨발. 아 씨발.
살았다.
<laughs>
<laughs>
아 이거 살려야 되는데.
이거 일단 기다려.
이거 뺐다가.
저거 카운터 가능?
가능.
고스트.
나이스.
<laughs>
아, 가운데 있으면 안 되겠다.
가운데 있으면 안 될.
그냥 계속 사배 그냥 테두리 쪽에 있어야겠네.
가운데 있으면 안 돼 이거.
역시나.
이 싸가지 없는 새끼 죽여 씨발.
이거 좀 떨어지고 바로.
바로.
아 아파.
오.
<laughs> 솔직히 아프죠? 야, 근데 좀
도망쳐.
오.
나이스.
보여달라고 우리한테. 이게 얼마나 재밌어. 벌써부터 어렵고. 이거 이거.
이거 가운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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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가 아이 저렇게 쏘네. 아이.
아? 존나 아파요. 나이스.
아 그냥
아, 이거 느낌 알았다. 이거 그 가로로 나오면은 가로로 카운트하고 세로로 나오면 세로로 카운트하네. 아, 근데 히트 없으니까 딜량 확 달리는 거 봐.
피한. 그러니까.
<laughs> 일로 오세요.
그러니까 이거 님들 넘어짐 넘어짐 넘어와야 돼 넘어와야 돼.
어휴, 아프다.
아야 씨발 왜 맞아?
너 왜 맞지?
왜 맞아? 뭐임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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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
겹쳐야 돼, 겹쳐야 돼,
어, 겹쳐
뭐야 뭐야
뭉쳐 뭉쳐 뭉쳐.
겹쳐야 돼, 겹쳐야 돼.
뭐야?
겹쳤다가 떨어져.
나. 아 뭐야 씨발.
어씨 아파.
아, 존나 아파.
아, 오케이.
이거 은근 떨어지는 건 괜찮거든? <clears throat>
오이, 오이, 오이.
카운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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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운터야 카운터.
카운터.
못해도 돼, 못해도 돼.
오, 살았다 살았다.
어?
아!
아 이거
<laughs>
저기요.
살려야 돼 살려야 돼.
카운터. 잠깐만, 수직 죽으면 안 돼, 수직 죽으면 안 되는데.
이거 내가 그거 그냥 힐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뭐야 뭐야 뭐야?
뭐야?
모였다가 위로, 위로 떨어져.
나와. 들어가가 아니고 아직 안 들어가 되긴 하지만 일단.
아, 근데 진짜 히트가 딜량 너무 딸린다.
그러니까 히트 필요하겠네 이거. 아, 자, 뭉치면 안 돼. 들어가.
아 씨발. <laughs>
알려줄게.
응쳐.
야, 이거 피처 그냥 응처 그냥 필수인데 거의.
얘 카운터, 이거 카운터임.
그냥
얘 떨어지고 떨어지고.
이게 근데 어디부터 아니 근데 어디
와 존나 아픈데?
다가 여기서 카운터, 여기서. 나이스.
아니 근데 피처 이거 아니 이게 패턴이 저게 어디서부터 되는 건지 모르겠어. 먼저 떨어진 순서대로인가?
야 나 크리티컬 존나 나. 그냥 크리티컬 이름이 그냥 다다다다다야.
아, 쿠박 32, 쿠박 32, 쿠박 32.
씨발.
천천히 쳐도 돼, 천천히 쳐도 돼.
지금이니? 에?
아, 쌍!
못 치겠다.
살릴 수 있냐?
오케이 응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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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쳐.
살릴 수 있냐?
넘어와요, 넘어와요, 넘어와, 넘어와요, 넘어와, 넘어.
잠깐만, 야, 너 일로 와야 되는데. 일로 와, 일로 너.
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.
아.
아이. <laughs> 파면 살리고, 파면 살리고,
아니 살릴 수 있음 살릴 수 있음.
잉, 잉, 야, 뭉쳐.
내가 딜 제일 약하니까 파면 그 다음에 나 살리고.
야 이 깔리는 것도 뒤져? 오메 씨발 처음 알았네. 빠지고?
살려, 살려, 살려.
아이, 질 존나 딸리네, 씨발. 히트 필요하겠다. 안 되겠다.
아 이 히트 넣어야 돼, 내 생각에 히트 넣어야 돼 진짜 불안 그거. 오우 씨 무서워서 못 치겠네 이거.
아, 이게 안 돼?
지금
나이스.
나이스.
아, 야, 이거 무적 바로 풀린다, 이거. <laughs> 와, 씨. <laughs> 버그 잘못 쳤네. 버그 잘못 쳤다.
나 보고.
카운터, 이거 카운터 입. 떨어졌다가
어 뭐야 아 이거구나.
또 나중에 하자, 이거.
빠졌다 빠졌다 천천히.
지금 나이스.
나이스, 야.
나이스. 천천히 매우 좋아. 뺐다.
나이스.
어우, 야, 히트
아, 이거
나이스.
없으니 개딸리네.
보스전이 진짜 너무 해바다. 보스전이 되게 안 되네,
아니 히트 넣자 이거 히트 넣자 이거 히트 넣자.
트 없으니까 좀 힘들다.
히트 넣어, 히트 넣어.
그러니까 히트 넣어야겠다. 그냥 언저 빼. 어저
이거 그냥 초반에
엄청 빼.
보니까 야, 언저 없어 잘 밀려, 씨발.
천천히 하더라도 그냥 히트 넣어. 이거 히트 없으니까.
이제 보니까.
그러니까 어쩔 없어도 파메 때문에 잘 밀려. 존나 잘 밀려. 야 우리에게 이 히트 빼자는.
아, 이거.